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광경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세타 엔진이죠. 와이에프 소나타 엔진을 내려서 싹 이렇게 분해를 해 놓은 모습이에요. 요즘 그 엔진 보링과 관련된 부분에서 전화가 좀 많이 오고 있어요. 엔진 보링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뭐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건지. 엔진이 잘 퍼지는 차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초창기 세타 엔진이나 뭐 세타 투, 지금 뉴 엔진들도 그렇고 람다 엔진들도 이렇게 엔진이 잘 퍼지거든요. 그래서 라이너를 이렇게 심어서 보링을 하는데, 지금 얘는 실린더에 라이너를 심은 거예요. 여기 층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랑, 예, 여기랑 층이 이렇게 있죠. 이 실린더 블록을 살짝 면처리를 한 다음에 아주 미세하게 갈아내고 왔습니다. 지금 요게 우리가 말하는 엔진이에요. 실린더 블록이라고 하는 거고, 요 안쪽으로 이제 피스톤 들어가겠죠. 예, 저기는 피스톤. 여기 보면 피스톤 스커트부에 스커트부가 다 이렇게 스크래치가 났죠. 네 개 다. 얘도 그렇고 얘, 얘, 얘 다 이렇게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반대편도 보면 전부 다 스크래치가 났어요. 굉장히 심한 겁니다. 이게 이제 피스톤 뭐 슬랩 현상이라든지 이제 피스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움직이면서 이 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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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측압이 걸리니까 까지는 거죠. 굉장히 심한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원래 피스톤 스커트부가 원래는 측압이 걸리기 때문에 약간 금속끼리의 마찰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인데, 어떤 이유에서든 뭐 잘못 만들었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많이 피스톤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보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스톤 상부 있죠? 카본 찌꺼기들이 굉장히 많이 꼈잖아요. 딱딱해요 이거. 예, 카본 찌꺼기들이 엄청나게 두껍게 꼈어요. 이제 이게 엔진 오일이 피스톤 헤드 부분으로 위로 올라와서 같이 연소가 되면서 이제 그 카본 찌꺼기들이 위에 내려앉는 거죠. 이 카본 찌꺼기가 이렇게 너무 두껍게 쌓이잖아요. 그러면 압축비가 상승이 돼요. 헤드면이 두꺼워지면서 압축비가 좀 올라가는 부-, 부-, 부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여기서 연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링을 하면서 뜯은 김에 지금 여기 보면 타이밍 벨트 세트거든요. 예, 타이밍 벨트 체인, 저쪽에는 오일 펌프가 달려 있고요. 밸브 tappet 같은 거, 그 다음에 캠샤프트, 어, 저널 베어링이라고 해가지고 체인 커버라고 하는 이제 프론트 커버인데, 이 프론트 커버가 옆으로 딱 이렇게 뚜껑 위로 덮치는 게 아니라 옆에서 딱 덮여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내열 실리콘으로 가스켓 역할을 해요. 시간이 지나면 경화가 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오일이 삐져나오는 거죠. 실리콘들이 이런 게 경화가 되면서 그렇게 하면서 오일이 누유가 되는 겁니다.
작업할 때 어차피 뜯은 김에 프론트 커버도 다 작업하고, 이런 retainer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교환을 하고, 오링, 그다음에 리, retainer, 그리고 가스켓류 이런 것들은 그냥 싹 다 새 걸로 교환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엔진을 내려야 되니까 뭐 매니폴드, 텐션 베어링, idling 베어링, 뭐 발전기, 요건 이제 그 세척하기 전이고요. 이거를 전부 다 깨끗하게 샌딩을 싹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게 하고 다시 실리콘으로 가스켓 입힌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겠죠. 오일 펌프가 간혹 망가지는 차들이 있어요. 이 strainer 망이 있는데 strainer 망에 금속 가루가 이렇게 있잖아요. 마찰을 받으면서 피스톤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들어가는 이제 이런 저널 베어링 뭐 이런 것들, 얘는 좀 양호하긴 하지만 저널 베어링이 많이 이제 손상이 되면 이런 금속 찌꺼기들이 이렇게 껴요. 그래서 이렇게 strainer에 금속 알갱이들이 끼면 이쪽으로 오일을 빨아들이질 못하니까 오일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겠죠. 교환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어차피 뜯는 김에 할 때 다 같이 뜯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피스톤에 들어가 있는 저널 베어링, 그리고 크랭크 샤프트에 들어가는 이 저널 베어링은 모두 다 전량 새 걸로 교환이 돼요. 그리고 요 피스톤 링 있죠? 예, 압축 링, 그 다음에 오일 링 같은 경우도 거의 전부 다 예, 새 걸로 교환합니다. 그런데 일부 좀 싼 데 같은 경우는 이런 저널 베어링 같은 경우도 손상이 많이 안 간 거는 그냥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피스톤 링 같은 것도 손상이 안 간 거는 그냥 쓰기도 하지만, 웬만하면 제 돈을 주고 이런 주요 부품들 같은 경우는 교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새 걸로 교환이 들어가요. 근데 이 connecting rod는 잘 휘지 않거든요. 얘는 얘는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이 피스톤, 피스톤 링, 그 다음에 저널 베어링, 크랭크 축의 저널 베어링은 무조건 교환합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엔진인데 역시나 엔진이 망가졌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라는 거 좀 참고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